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Overdrive TV입니다. 오늘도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오늘 소개할 모델은 2026년형 한국기아 카니발입니다. 이 차량은 패밀리 미니밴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모델로 세련된 디자인과 넓은 실내 공간, 강력한 성능, 최신 안전 기술까지 모두 탑재해 많은 운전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 카니발의 리뷰와 주요 사양, 다양한 기능을 깊이 있게 살펴보며 실제 사용자들이 느낄 만한 경험도 함께 공유하려 합니다. 2026 카니발은 외관 디자인에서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더 강하게 반영되어 전면부는 더욱 미래지향적이고 측면은 길고 낮아진 프로파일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존재감 있는 라이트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SUV에 가까운 고급감을 보여주며 새로워진 디스플레이 레이아웃, 부드러운 가죽 마감, 넓은 legroom과 헤드룸 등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 시 매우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이전보다 더 효율적이면서도 정숙성이 강화된 엔진을 적용해 도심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 기술 역시 최신 센서와 알고리즘이 적용된 ADAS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자의 부담을 효과적으로 줄여 줍니다. 엔터테인먼트 기능 역시 강화되어 대형 통합 디스플레이와 고성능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가족 모두가 즐거운 이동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 좌석 배치 옵션은 카니발만의 강점으로 7인승, 9인승, 11인승 등 다양한 구성이 가능해 상황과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2026 카니발은 편의 기능에서도 발전을 보여 전동 슬라이딩 도어, 무선 충전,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 다양한 USB 포트까지 사용자 경험을 높였습니다. 연비는 이전 모델 대비 소폭 향상되었으며 실제 주행에서 느껴지는 정숙성과 승차감은 기존 대비 확실히 나아졌습니다. 서스펜션 튜닝을 통해 노면 충격이 더 부드럽게 걸러지고 코너링에서도 흔들림이 줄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2026 카니발은 가족 단위 운전자뿐 아니라 업무용 차량으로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 역시 높은 편이며 유지비 관리도 합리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추가로 기아가 제공하는 다양한 connected 서비스는 스마트폰과 차량을 자연스럽게 연동하여 실시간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시동, 도어 잠금 해제 등 일상에서 매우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여행 시 내비게이션의 실시간 교통 분석 기능은 정확도가 높아 시간을 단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리뷰의 핵심은 단순한 스펙 나열이 아니라 실제 사용자 관점에서 2026 카니발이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차량이 제공하는 편안함, 안전성, 실용성은 가족용 차량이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2026 카니발은 이러한 요소를 균형감 있게 충족합니다. 이 차량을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히 크기 때문이 아니라 전체적인 사용 경험에서 높은 만족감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새로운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마지막에도 구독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Overdrive TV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 기술 분석 비교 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2026년형 기아 카니발은 실내 정숙성을 크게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주행 중 들려오는 풍절음과 노면 소음을 줄이기 위해 도어 실링 구조를 개선하고 바닥과 휠하우스에 흡음재를 더 많이 적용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가 많은 모델인 만큼 아이들이 차량 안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점은 매우 큰 장점입니다. 조용한 주행 환경은 운전자에게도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에어컨 시스템은 온도 조절 능력이 훨씬 빨라져 여름철 더위나 겨울철 추위 속에서도 빠르게 쾌적한 실내를 만들어줍니다. 좌석별 개별 송풍 조절 기능은 뒷좌석 탑승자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온도를 맞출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2026 카니발의 기술적 완성도는 인포테인먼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아우르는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뛰어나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새로운 UI는 직관적인 배치 덕분에 복잡한 기능도 단번에 찾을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음성 명령 기능도 개선되어 운전 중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 음악 재생, 차량 설정 변경 등을 자연스러운 말투로 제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경험은 실제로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높여 주는 요소이며 최신 차량을 선택하는 기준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승차감 측면에서도 2026 카니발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진보했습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구조는 도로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 차량이 흔들리는 느낌을 줄여보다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 개선된 주행 감각은 특히 고속도로에서 빛을 발하며 탑승자에게 흔들림 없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한층 정교해져 제동력과 페달 반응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도 자신감을 갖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연비 역시 소폭 향상되어 대형 미니밴임에도 불구하고 경제성을 고려하는 운전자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눈여겨볼 부분은 카니발의 적재 공간 활용성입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인 짐뿐 아니라 여행용 캐리어나 캠핑 장비까지 여유있게 실을 수 있으며 좌석 접이 방식이 다양해 필요에 따라 공간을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3열 시트는 접었을 때 바닥과 거의 일체형 수준으로 깔끔하게 수납되어 대형 SUV 부럽지 않은 적재 용량이 나옵니다. 아이를 둔 가정에서는 유모차, 스포츠 장비, 학용품 등 많은 짐을 실어야 하는데 이 차량은 그러한 요구를 충분히 충족합니다. 게다가 슬라이딩 도어와 낮은 승하차 높이는 아이들이 스스로 오르내리기에도 편리해 가족 친화적 설계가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매우 뛰어납니다. 차선 중앙 유지 기술은 고속도로에서 차량을 차선 정중앙에 안정적으로 유지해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줄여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등 다양한 상황에서 위험을 즉시 감지해 사고를 예방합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크루즈 컨트롤은 앞도로의 곡선 정보나 제한 속도를 미리 예측해 속도를 자연스럽게 조절해 주어 마치 차량이 도로 상황을 이해하고 있는 듯한 주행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기능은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안전한 주행을 돕기 위해 설계된 만큼 실제 사용자가 체감하는 만족도도 높습니다. 2026 카니발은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가족 여행, 일상 출퇴근, 레저 활동, 업무 차량까지 모두 소화 가능한 다목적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국 자동차 브랜드가 보여주는 기술력과 품질 신뢰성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아가 매년 꾸준히 진행해 온 디자인 철학과 기술 업그레이드는 이번 2026 모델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으며 그 결과 카니발은 단순히 크고 넓은 차량이 아니라 사용자를 중심에 둔 스마트한 패밀리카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운전자들이 선택하는 이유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